팔월 초였나요? 팔월 초에 저 기둥 상차하다가 기둥 밀어버린 곳입니다. <laughs> 아, 그때 보험 처리 안하고 현금으로 처리했거든요. 그냥 수리업체에 다 고쳤다고 돼 있는데 잘 고쳐졌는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기둥이거든요. 잘 고쳐졌네요. <laughs> 새 걸로 교체했어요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여기는 울산 남구입니다. 무슨 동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여천동인가? <laughs> 제가 팔월 초에 여기, 어, 상차로 왔다가 철 기둥 한번 사고 쳤죠. 그곳입니다. 오늘은 사고 안 치고 잘 들어가서 상차하고 나왔습니다. 그때 보험 접수해가지고 보험 처리 할까 했는데 생각보다, 어, 금액이 좀 적게 나오기도 하고, 또 보험 처리하면 보험료도 많이 오르고 또 삼 년간 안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그냥 현금으로 처리했었죠. 수리도 잘 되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<laughs> 와봤습니다. 월요일 날은 이렇게 주말에 미리 짐을 좀 잡아 놓으면, 어, 수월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이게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잘 이어져서, 어, 큰 대기 없이 짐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광주까지 한 삼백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천천히 안전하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콜이 한 칠천 건 이상 됐죠. 팔천 건 가까이. 어, 택배 단가도 꽤 좋던데 명절 특수 시작된 건가요? <laughs> 꿀짐 좀 잡으셨나요? 여기 지금 다 택배차들이 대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여기 진곡동 택배 회사 앞이거든요. 조용한데? <laughs> 대기차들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쉬는 시간인가 봐요. 저도 예전에 추석 택배 많이 탔을 때는 줄타기 엄청 많이 했는데 단가 좋게 잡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여기 잘 아시죠? 한 이 주 만에 왔거든요. 이 주, 삼 주? 삼 주 만에 왔는데 하, 오늘 대기가 어마어마한데요. 항상 이 앞을 지나갈 때마다 대기 있나 보는데 지금까지는 없었거든요. <laughs> 한 삼 주 만에 왔더니 대기가 많습니다.
콜은 열심히 보고 있고요. 아직 짐을 못 잡았습니다. 오늘 비 온다고 한 것 같은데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. 비 오기 전에 내리고 얼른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비 오기 전에 내릴 수 있을까요? 저 위에 있는 게 지금 백자루거든요. 앞사발이 두 대가 전부 다 내린다고 하네요. 다 내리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완전 폭망인데요, 폭망. <laughs> 곧 비 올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. 아직도 수지 하차하고 있거든요. 콜은 못 잡고 하차는 늦어지고 머리 아픕니다. 아홉 시 반. <laughs> 이 차를 내려야 제 걸 내리거든요. 답답하네. 열 시 칠 분 하차하고 나왔습니다. 결국 비가 오네요. <laughs> 방금 하차하고 나왔거든요. 비가 옵니다. 비가 와. 아, 참. 비 오기 전에 짐 잡고 탈출하려고 했는데 짐 내리는 도중에 비가 와가지고 어, 잡을 짐도 지금 마땅치가 않거든요. 아, 머리 아픈데. 백자로 하차가 있으면 시간이 엄청 길어지는 것 같아요. 제 뒤로도 한 다섯 대 줄 서 있거든요. 다섯, 여섯 대. 남 걱정할 때가 아니라 제 걱정부터 해야죠. <laughs> 일단 좀 짐 잡아보도록 할게요.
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.
지금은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이동할게요, 슬슬. 지금 이 시간까지 짐을 못 잡고 이동을 못했다는 거는 공차를 가겠다는 소리죠. <laughs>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제가 배불러서 공차를 쏜다든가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아, 저도 공차 쏘기 싫죠. 저 같은 경우는 공차 쏘면 피해가 막심합니다. 피해가 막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반고정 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되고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저도 아무거나 잡고 갈 수는 있었어요. 짐이 없었던 게 아니라 저한테 맞는 짐이 없었을 뿐이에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또 주저리주저리 변명을 하는 거고, 아, 비도 오고 하는데 참 단가가 너무하네요. <laughs> 오늘은 이십오 일 일곱 시 사십 분이거든요. 하차로 왔는데 대기도 많고 비도 오고 제 앞으로 한 네 대 있었습니다. 많이 하차된 거예요.
하차는 잘 마치고 나왔는데 각자 하차지마다 룰이 있잖아요. 방금 여기 경주 대호 하차 하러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한 대씩만 공장 안으로 입차를 하거든요. 한 대 내리면 바로 다음 차가 올라와서 하차하는 시스템인데, 하차하는 물건을 처마 밑에 놔두는데 공장에 긴 처마가 있습니다. 윙 열고 하차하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카고 사장님 올라오시더라고요. 호루를 벗겨야 되는데 벗길 만한 곳이 없다고 그 처마 밑에 지금 물건들이 싹 깔려 있는데 제 물건을 내려야 되는 위치에다가 차를 대고 호루를 벗기시는 거예요. 아,
말해봐요. 저한테 왜 그랬어요?
제가 아니, 한 대씩 올라오셔야 된다고 했더니 몇 번 와보신 분인 것 같아요. 뭐 룰을 모르시는 게 아니라 룰을 파기하신 거죠. 아니 물건 놓는 자리에다 차를 대고 호루를 벗기시더라고요. 이게 하차, 지게차 하차로 왔는데 거기다 댔다고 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꿋꿋이 거기서 호-, 호루를 벗기셔가지고 계시는데 개인 사정이 있겠지만 본인 차례가 돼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것도 아니고 말하는 걸로 봐서는 자주 와보신 것 같은데 급하시고 또 사정이 있으시더라도 본인 순서가 돼서 뭔가를 하셔야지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는 게 아니라 그 집을 가는 또 다른 우리 사장님들한테 피해가 가는 겁니다.
난 지스.
예전에도 제 거래처에 용차가 들어온 적이 있는데 약간 용차 하루 들어오셨다고 약간 무례하시, 무례하게 하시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서 아무리 우리가 한번 보고 말 사이고 나 거기 자주 안 들어가니까 내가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 이런 생각 가지고 일하지 마시고, 운송료가 마음에 안 들고 뭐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일단 잡았으면 업체 가서 좀 불쾌하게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처음에 물어봐서 마음에 안 들면 빼면 되는 거고, 그게 싫으면 공차로 쏘면 되지, 굳이 어디 가가지고 자기가 단가가 마음에 안 드니까 상차로 가서나 하차로 가서 무례하게 행동하는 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똥 단가든 똥짐이든 어쨌든 어쩔 수 없이 잡았다면 일단 상차로 가서든 하차로 가서든 최선을 다하는 게 사업자, 업장을 하는 사장으로서 최소한의 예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 일곱 시 오십 분 야상 하차로 왔거든요. 야, 계속 비 오고 하더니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.
물건은 그냥 하차했고 사인 받으려고 대기하고 있거든요. 여덟 시 넘으면 직원들 오겠죠? 오랜만에 비 안 오는 맑은 가을 하늘이네요. 이번 주 짐 좀 좋은 거 많이 잡으셨나요? 저는 이번 주 별론데 <laughs> 좋은 짐이 별로 없네요. 저한테는. 추석 성수기 맞나? 어제 오후에 상차한 야상 다 하차하고 오늘 건수가 한 전국적으로 팔천구백 건, 팔천구백 건 정도 되거든요. 뭐 단가나 이런 거는 뭐 논외로 하고 제가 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어찌됐건 건수도 많고 해서 저한테까지 차례가 돌아왔나 봅니다. 월요일날 상차했던 짐 그대로 상차했거든요. 똑같은 거. <laughs> 이달 말, 그러니까 다음 주 초까지는 그래도 일이 좀 있겠죠. 아무래도 택배가 그때까지는 좀 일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계속되면 좋겠지만 일장 충몬과도 같죠. 다음 주가 지나고 명절이 끝나면 다시 우울하겠지만 일단은 짐이 지금은 짐이 많으니까 열심히 <laughs> 꿀짐 잡고 이동들 하시기 바랍니다. 하차지까지 삼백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 지금 오후 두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오늘로 이번 주 마무리 하는데 뭐 특수? 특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경기권에만 명절 특수가 있었지 제가 일하는 쪽에는 이렇다 할 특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별거 없었던 일주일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다음 주에 또 열심히 일해야죠. 그러면 다들 푹 쉬시고 다음 주에 뵈시게요.